오늘 부활 주일을 맞아서 우리 주일학교 2부 주일학교 에서 무언극을 준비했다고 합니다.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라는 찬양으로 무언극을 준비했는데요. 저는 사실 기대 하나도 않고 연습하는 거 봤다가 정말 은혜로운 그런 무언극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. 우리 예배하기 전에 우리 주일학교에서 준비하신 준비해 준 무언극 함께 보시면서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. 우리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িয়ানিয়